네, 날이 많이 추워졌죠? 이번 겨울 따뜻하게 보내는 우리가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는 무슨 주일이었죠? 네, 추수감사 주일이었죠. 한 주간 어떻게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익숙함의 은혜에 감사하셨는지요? 소망하기는 한 해 몇 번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삶에 익숙한 것들, 곧 소중한 것들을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그 모습으로 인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도 세워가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복된 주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16장에 증언된 예수님의 생애예요. 마태복음 16장에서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떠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읽었지만 오늘 본문 첫 번째 말씀이었죠. 마태복음 16장 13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한 지역을 먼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디예요? 가이사랴 지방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이 곳이 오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빌립보 가이사랴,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어떠한 곳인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원래 이름은 바니아스예요. 바니아스. 본래 작은 항구 마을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작은 항구 마을이 획기적으로 변하는 계기가 조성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 이스라엘을 나눠서 통치하던 분봉왕, 그 분봉왕 빌립이 바로 이 작은 항구 마을에 새로운 도시를 건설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이곳이 어디죠? 내포죠. 원래 이 내포는 내포 지역이라고 불렸지만 행정구역이 있지는 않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왕이 의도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세운 도시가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는 그 이름의 특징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도시 이름 어디서 많이 근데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이 가이사랴라는 뜻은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 공화정에 나온 불세출의 영웅 있잖아요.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시저죠, 시저. 그는 로마의 전무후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었던 이 카이사르는 그의 사후에도 로마의 통치자를 일컫는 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단어가 바로 오늘 성경에 있는 가이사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사랴라는 단어는 곧 케이사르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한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요, 계획도시이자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단어인 카이사르를 이름으로 사용한 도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 단어 뒤에 앞서서 말씀드린 분봉왕 빌립이 자신의 이름을 붙여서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 이렇게 도시의 이름을 바꿔 달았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그 당시 로마는 로마 황제의 이름을 아무 도시에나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황제의 이름은 곧 로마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는 일이었기 때문에 도시의 왕의 호칭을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까다로운 조건이 있어야 됐고요. 일정 수준 이상의 도시의 형태를 갖춘 곳에만 그 이름의 사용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당시 가이사랴 빌립보는요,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휘황찬란하게 조성된 도시 중에 하나가 되었던 거예요. 예수님 당시 세상의 힘은 이런 것이야 라고 보여주는 그 도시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던 겁니다. 바로 그곳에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당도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을 던지시는 거죠. 본문 13절. 예, 우리 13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그 휘황찬란했던 도시 가이사랴 빌립보에 도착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사람들이 인자, 그러니까 나를 누구로 부르고 있느냐, 그 질문을 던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어디라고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가이사랴 빌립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지금 치자면 강남역 한 사거리 정도 될까요? 압구정 현대아파트 정도? 현대아파트 앞에? 아니면 잠실 롯데타워 앞에 뭐 석촌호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바로 그런 곳에서 그 당시 이스라엘의 힘의 정점을 보여주는 그 도시 앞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부르고 있는지 질문을 하고 계신 겁니다.
세상에 보여주는 그 엄청난 휘황찬란한 앞에서 세상적으로는 볼품없는 가난한 땅 나사렛 출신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불러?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계신 겁니다. 그 질문에 제자들을 뭐라고 대답하나 볼까요? 14절. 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아멘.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요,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한 번 더 질문하시는 거예요. 본문 15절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15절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이와 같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일단 알겠고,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로 보고 있느냐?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부르고 있느냐? 곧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제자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 말에 제자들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제가 보기엔 15절과 16절 사이에 꽤 긴 침묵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긴 침묵 이후에 베드로가 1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문 16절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의 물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들은 선뜻 누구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신들이 있는 곳이 어디예요? 눈이 휘둥그레지는 생전 처음 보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였기 때문이죠. 그 도시 앞에 내가 알던 예수님은 이제 평범한 이스라엘 청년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모두가 그렇게 주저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해요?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그들과 비교 불가한 그리스도, 그러니까 즉 메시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다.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이 놀라운 대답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마지막 절 말씀 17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예수님도요, 베드로의 이러한 대답을 생각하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에 기특함과 놀라움을 담아가지고 17절에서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17절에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에요? 베드로가 16절에서 한 이 이야기, 이 고백은요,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라고 말하죠. 바요나가 뭐냐면요, 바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아버지의 이름은 요나인 거죠. 예. 즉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내가 16절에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내 아버지 요나에게서 내가 받은 것이 아니라 너를 이 자리에 나의 제자로 부르신 성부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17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로 너는 지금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장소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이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는 황제의 그 이름을 사용했던 도시였고요. 왕의 이름인 빌립을 따가지고 만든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화려하게 조성된 도시가 이 가이사랴 빌립보인 거예요. 세상의 힘은 이런 것이다 보여주던 도시. 예수님이 태어났던 나사렛에서는, 그리고 주 활동 무대였던 갈릴리에서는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볼 수 없던 것들이 가득했던 도시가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제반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었고요. 더 나아가 다신교였던 로마의 종교관을 떠나서 수많은 신들의 그 화려한 신전이 있던, 더군다나 황제를 모시는 신전까지도 있던 곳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그 도시의 미용은요, 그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눅들게 했고요. 그들 앞에 계신 예수님을 초라하게 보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 질문하시는 거예요. 사람들, 그리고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제자들에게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세상은요, 예수님보다 더 크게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만은요, 예수님 곁에는 이러한 화려한 도시에 견줄 만한 세상에서 힘께나 쓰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곁에는 가난하고 병들고 삶에 지친 사람들만 있을 뿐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세상과 예수님을 비교해 본다면 제자들의 눈에 예수님은 세상보다도 한참이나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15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던지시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은요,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가 있다. 너희들이 보는 이러한 화려한 도시가 있다. 그러니 너희들이 보기에 이 도시가 크냐? 아님 내가 크냐? 세상의 힘이 크냐? 아니면 내가 크냐? 예수님은 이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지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이 질문을요, 오늘 본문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묻고 계십니다. 그 질문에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신학대학원 시절에요, 교보문고 광화문점에서 겪었던 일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교보문고 광화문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서점이죠. 예, 들어가면 책 파는 곳도 있고 다른 거 파는 곳도 있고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팝니다. 그곳에 전공서적을 사러 간 적이 있어요. 네, 다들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넓디 넓은 서점, 그 수백 미터는 좋게 될 그 서점에서 제가 전공서적을 이제 찾으려고 살려고 갔던 종교 코너는요, 채 10m 정도밖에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사로잡은 것은 그 종교 코너에 있던 책보다 더 많은 다양한 종류의 책들이 그 넓디 넓은 서점을 다 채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에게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뭔지 아세요? 그 한 10m 내에 되는 그 종교 그 파트, 종교의 책들이 모여있는 그 섹션에서 기독교 서적은요, 채 3, 4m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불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으니까. 그곳에서 그렇게 전공서적을 사서 나오던 날, 제 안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은 세상에서 이렇게 작은 분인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이렇게 작은 공간밖에는 차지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구나. 그 커다란 서점 안에서 종교는 10m 내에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그 중에 기독교는 3, 4m 정도밖에 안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러한 생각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매우 작게 보였던 거예요. 마치 오늘 본문에서 가이사랴 빌립보 앞에서 예수님이 누가 더 크냐라는 질문에 머뭇거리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처럼 세상의 객관적 시선 앞에 내가 알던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무나 초라하고 작게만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견산시산, 견산시수, 견산불시산, 견수불시수, 견산지시산, 견수지시수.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뜻을 풀이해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견산시산, 견수시수. 내가 보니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다. 그런데 돌아보니 견산불시산, 견수불시수. 근데 가만히 보니까 물이 물로 보이지 않고 산이 산으로 보이지 않더라. 견산지시산, 견수지시수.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한번 산과 물을 보니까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었더라. 생각해 보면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도 우리의 신앙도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말과 비슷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제자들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전능하신 이 세상의 주권자로 보던 때가 분명히 있었죠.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봤던 시기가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알아갈수록 휘황찬란한 가이사랴 빌립보 같은 세상을 만날수록 우리의 눈앞에 있는 예수님의 질문에 머뭇거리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교보문고의 작은 분량만 채우고 있는 종교 코너를 보며 하나님이 작다고 생각한 제 모습처럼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으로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은요, 그제야 우리는 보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견산지시산, 견수지시수처럼 우리가 다시 보니 하나님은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그분은 변함없는 이 세상의 주권자이시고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분은 변함이 없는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변해 있음을 그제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던지신 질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에 할 말이 없어서 서로의 눈만 바라보던 그 모습이 과거의 나의 모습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우리는 이 말에 무슨 대답을 할 수 있습니까? 네, 예수님 믿기는 하는데요. 내가 가진 이 가침보다 하나님이 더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예수님 믿기는 하는데요. 내가 살다가 깨달은 이 세상의 논리보다 더 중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삶과 신앙은 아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하기는요, 우리가 경험하는 것, 우리가 세상을 더 많이 알수록 하나님이 작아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알았을 때나, 우리가 하나님을 세상보다 작게 바라봤을 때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 세상의 주권자심을 깨달았을 때나 변함이 없는 분이세요. 소망하기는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처럼 이제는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세상의 힘의 정점을 보여주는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고 계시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그 물음은요, 오늘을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던지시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갈까요? 세상보다 크신 분으로, 아니면 이제 내가 알게 된 세상보다 작으신 분으로? 둘 중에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며 살아갈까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세상보다 크신 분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세상보다 작게 보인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변한 거예요. 그러므로 소망하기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서 하나님이 작게 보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에게 임한 그 은혜가 우리의 삶과 신앙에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질문에 언제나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우리의 삶과 신앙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그 고백과 삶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묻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기도하겠습니다.